팀.
아,
가봐 가봐.
사실 라인을 더 잘해요.
아 찜퍼 나왔다 찜퍼.
어, 그래?
공격력 증가.
라인을 더 잘하네요.
오리사, 디바, 애쉬, 아, 루시우 있고.
애쉬 있다.
죽을 뻔했고.
선생님 날 기다리고 있어.
아, 나 죽었어.
와, 죽을 뻔했네.
3단 당했어. 어, 누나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어.
루시우, 아나. 아, 이거 아나를 할까, 그냥? 아나 할까?
그럼 내가 루시우 할까?
방벽 상대 안 돼.
어, 그게 나을 것 같아.
힘싸움 안 돼요.
아나루시가 나을 것 같아.
근데 맥크리 나도 죽었다.
뺄게, 뺄게. 바꿀게, 아나로.
나이스, 맥 떨궜고. 아, 근데 우리 오리사가 없네.
이거 우리 힘싸움 안 돼요.
오리사 오면 가자. 아니, 방벽이 방벽이 우리가 먼저 깨져.
나 바로 바꿀까? 나 공 쓰고 바꿔도 돼? 아, 미친.
무조건 우리가 먼저 깨질 수밖에 없어.
그니까.
이 정도는 돼야지.
좀 기다려.
아니면 제가 오리사를 바꿀까요?
아니야. 오리사가 나쁜 건 아니고. 오리사 괜찮지.
아, 우리 조합에서는 딱히 좋아 보이지가 않아서.
야, 이거 루시우 보자.
뒤에 루시우,
루시우.
아, 루시우 까비. 아, 봤어야 되는데.
뒤에 다이너마이트.
와, 방벽 너무 빨리 깨, 인간적으로.
그니까. 아, 이거 어떡하지? 형 같이 돌래? 같이 돌자.
나이스.
가자, 가자.
밥 나왔어.
와하, 너무 아프다.
밥 지었고, 밥 지었.
미안해, 미안해.
와, 내가 녹네.
호그를 할까?
나이스.
아, 나이스. 밥을 떨쳤어? 대박이다. 이거 좀 앞으로 밀어봐.
방벽 깨져,
좀 앞으로 밀어봐. 우리가 공간 먹어야지 이거. 디바 왔고.
아이고, 맥크리님.
이거 이렇게 대치하면 안 돼. 대치하면 안 돼. 대치하면 안 돼. 나 그거 없어. 매트릭스 없어.
맥크리님 나 못 나가는 거 알지?
아니, 이거 이렇게 대치하면 안 돼, 우리. 대치하면 적 퍼센트만 올라가.
대치 안 하고,
뺏어야 되는데.
그니까.
대치 안 하고 싶은데.
아나도 딸피, 아나도 딸피. 아이고.
아니, 우리 빼야 돼.
왜 안 죽여?
빼고 다시 가야 돼.
님 딜 안 돼요, 지금.
저분 라인을 더 잘하네.
하는 게 나아.
뭐라?
힘들어?
궁을 한 번 못 돌잖아.
아, 이거 밟을 수 있나?
밟을 수 있어, 밟을 수 있어.
밟을 수
밟을 수 있어. 밟을 수 있어.
오리사, 오리사 망치.
맥크리디. 아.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이긴 했는데. 아,
석양이 진다.
왜 졌다 말했지?
눈 크게 뜨고 잘 보라고.
와, 라인 이거 라인 해주시면 안 되나 그냥? 아 씨.
아, 상대 1배 파티야?
아, 1배 파티야? 아, 그건 이겨야 되는데? 1배는 이겨야 되는데?
아, 이건 이겨야 되는데.
아, 이거 갑자기
이거 위도우 안 되면 그냥 바로 빼요 그냥.
레킹볼, 루시우, 위도우 있고.
상대 위도우.
나이스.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이거 디바 보자, 디바 보자, 디바 보자.
위도
이제 애쉬 옆에 왼쪽에 애쉬 보자, 왼쪽에 애쉬 보자.
이거 퍼. 나이스. 옆에
까비. 나이스 애쉬 컷.
아, 뒤 물려, 뒤 물려, 뒤 물려.
뒤에 어디? 뒤에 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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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레킹 확인. 레킹 봐, 레킹 봐, 까비. 아, 레킹 걸렸는데 까비.
상대 위도 있구나.
뒤에 송하나, 뒤에 송하나, 뒤에 송하나, 뒤에 송하나.
어, 잡을게, 잡을게, 잡을게. 막아, 막아, 막아.
위도우 자리 잡아. 자리 잡아요.
나 꿀잠. 이거 레킹 나, 나이스. 잡아버려, 잡아버려, 잡아버려. 까비.
우리 힐 밴만, 힐 밴만 하나.
아, 뭐야.
총알 하나도
리퍼 나왔어. 좀 빼봐, 좀 빼봐. 레킹볼 보자. 잡아버려, 잡아버려. 그렇지. 리퍼 봐, 리퍼 봐, 리퍼 봐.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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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리퍼 봐, 리퍼 봐. 리퍼부터, 리퍼부터. 잠깐만. 나도 나도 바라볼게. 그렇다면 리퍼랑 싸워야 되는데. 아, 나 꿀잠? 누가 깨우네?
아니야.
아니 이거 아 위도우
리퍼 컷. 안녕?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윈스턴 봐. 갈렸어.
시스템 정상 작동 중.
까비.
방어 매트릭스 가동.
아깝다. 디바공으로 갈라는데.
또 힐 줘야 돼. 우리 위도우 힐 줘야 돼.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전방 보호막
진짜 빠졌어요 지금.
어.
피 없어서 빠졌어.
이거 윈스 보자, 윈스 보자. 윈스 혼자 뛰었는데. 호빵도 없고.
내가 물린다, 내가 물린다. 아나 오른쪽 프리. 아나 오른쪽 프리에.
깨우지 마, 깨우지 마, 깨우지 마. 아니 깨우지 말라고 씨.
아나 반피, 아나 반피. 아, 아나 이거.
존나 안 되네.
아나 반피인데. 아, 아깝다.
메카 가동. 총알 하나도
아, 진짜 죽었다.
아
일단은 비비다 죽을게. 어, 비비다 죽을게.
APM 좀 늘려볼까? 탈출!
아, 힐 밴 좋은데? 아, 까비.
아니 깨우지 말라면 좀 깨우지 마 제발. 아 짜증나게 하네.
아, 진짜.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이건 사기야.
아, 이거 리퍼가 프리하네? 어떻게 해야 될까?
반가워.
그러면 똑같이 가야겠다. 그걸.
위도우, 프리딜, 근데 뭐
발소리 뭐야? 리퍼 도는 거 아니죠?
리퍼 돌아도 돼.
우리 발소리.
돌았어, 돌았어, 돌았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돌았어, 거기 윈선. <laughs> 오빠. 돌았어, 돌았어.
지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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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었어.
어, 알아, 알아. 안 껴, 안 껴, 안 껴.
아니.
어, 뭐야, 누가 껴왔어?
기다려봐, 나 갈게, 나 갈게. 뭐야, 나 리퍼 안 눌러.
까비, 까비. 가자, 가자.
윈선 우리 위도.
야, 이거 윈스 아, 까비. 이거 힐 밴을 먹었어야 돼.
야.
잠깐만. 이러면 할만한데?
나이스. 탱들이 다 여기서 몸빵하네.
그러게. 들어갈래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들어가자, 아나 없다.
출격
나이스, 나이스.
아, 위도우 진짜.
위도 어디야? 위도 어디야? 나 일단 거점 먹을게.
저
거점 먹을게. 거점 먹을게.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봐. 슈어가 맞아야 돼, 저거는.
형, 그거부터 맞아.
못 봐.
리퍼부터 맞아. 어, 리퍼부터 맞아야 돼. 형, 오른쪽 리퍼. 방 안에 있어? 방 안에 있어? 볼 수 있지? 나 위도 보러 갈게. 위도 어디 갔어?
제로.
아, 저기구나.
저기 지금.
어, 저기는 보러 가기 힘들어요. 좀 기다려봐. 위도 궁 꼈다.
위도 보는 게네.
각 주지 마, 각 주지 마.
오른쪽.
또 떨궜어요, 그냥.
오케이.
원숭이 뛰었고.
1벤, 1벤, 디바 1벤.
디발드, 디발드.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방 안에, 예, 루시우.
루시우 보자, 루시우. 와, 루시우 이걸 사네. 까비.
리퍼 봐줘, 리퍼, 리퍼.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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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딸피.
리퍼 봐, 리퍼 봐, 리퍼 봐.
망령아 빠지는 순간.
까비.
나이스.
나이스.
위도 지었어, 위도 지었어.
못 오게, 못 오게, 못 오게, 못 오게.
하나, 나이스.
그렇지. 야, 아나 잘한다.
나이스.
악당들이다. 조심해.
눈 크게 뜨고 잘 보라고.
여기는 라인 갈게요.
아. 그래.
왼쪽으로, 아니.
왼쪽 갈 거야? 뭐.
아니, 정면, 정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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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왜, 아니, 우리 라인 따라가야지.
정면, 정면, 정면.
왜. 야, 이거, 미안, 못 먹었어.
라인을.
어, 미안해, 미안해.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거점으로 바로 가. 맥크리.
아, 맥크리 까비. 맥크리 우리 했는데. 우리 오른쪽, 여기 와, 여기 와, 여기 와. 아, 제발. 야.
거점으로 먼저 들어가자.
거점 가자, 거점 가자.
라인
아까 아니야, 거점 들어와.
나 1벤이야, 나 1벤.
아이고, 미안해, 미안해.
우리 라리 아나 없어요? 루시우가 비빈다.
일단 우리가 먹자. 일단 우리가 먹자.
일단 우리가 먹었다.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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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
아, 루시. 어.
오케이. 라인 보자 이제 라인 봐 라인.
라인 봐, 라인 봐, 라인 봐, 라인 봐, 라인 봐. 같이 죽니? 그건 위험한데? 어. 어.
죄송해요, 죄송해요.
<laughs>
이거 진짜 진짜 진짜.
아니야, 우리 잘 먹고 있어.
출격 준비.
아니, 나 비비다
애쉬가
저기, 아니.
죽을게. 어, 비비다 죽을게.
옆으로.
아, 이런 실수.
아니, 그거 라인이 빠져버리면 <laughs> 나 송하나여가지고.
나이스, 좋아, 좋아. 20% 만들자, 20%.
어. 아, 나 많이 비볐다.
아니, 제가 옆에 방장단,
좋아, 좋아, 좋아.
어.
어이가 없네.
옆에 방장이 실수했어.
아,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괜찮아. 디바 빨리 봐.
준피님이 이거 뭐야?
우리 라인 케어.
2층 프리 딜 잡는 거 애쉬 그거 견제해줘.
그 애쉬 견제를 해줘야 돼.
어, 애쉬만 견제해도 할만할 것 같아.
어, 애쉬가 계속 프리 딜이야. 우리 왜 1벤 1벤 1벤.
라인 힐 밴?
같이 가, 같이 가.
근데 우리 붙을 때가 준피님.
설마 뭐야?
뒤에 성향, 뒤에 성향.
비벼?
구석양 구석양.
뭐야, 얘는.
뭐야?
아니,
둠피 빼요, 둠피 빼요. 아, 밖에 있어.
바보.
우리 리퍼 케어 가능?
어. 뭐야, 형. 나 안 막았나? 나 막았다고 생각했어.
거점 들어갈까?
막았는데 생각만
뒤에 맥크리 있어요?
아 진짜 이거 생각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아, 라인 이걸 막 성전 살린다고? 할만해, 할만해. 거점.
거점에 아나 혼자.
아나, 아나. 그렇지. 아, 밥이 앞에 여기 있냐.
답 없죠.
밥, 잡을게, 잡을게.
수면, 수면.
루시우가 비빈다.
잡을게.
루시우 비빈다. 루시우 좀 봐줘.
일단 밥부터. 어, 밥 받고.
루시우.
루시오 봐.
오케이, 오케이.
이득.
아나 데리러 올 수 있나?
어, 루시오 데리러 와자.
오케이, 오케이.
나는 heal pack 먹을게.
Thank you.
빨리 와.
<laughs> 형, 거기 맥크리 자리인데?
이거 낙사 안 당하는 구간에서
쟤네 2층, 쟤네 2층?
거점에 싸워, 거점에 싸워. 내려오라 그래. 형 먹어서 뭐 하겠어. 나 위도, 아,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아, 우리 위도우 뒤질 것 같은데?
디바가 부스터 계산 못했어.
나가지 말자.
라인컷 라인컷 라인컷.
나이스.
나이스.
우리가 뭐, 어, 우리 거지?
혼자 내려오네 저기.
이렇게 거점 오라 그래. 너네가 먼저 거점 와. 그 싸움 하면 돼. 우리 궁도 내궁 있어서 할만해.
위도, 위도.
루시우가
케어 가능, 케어 가능, 케어 가능.
디바보로 갈까?
오른쪽 디바.
어.
나이스. 방금 나온 거.
아, 맥크리까지 있네?
냠냠. 맥크리 또 석양있을 때 알겠죠?
괜찮아, 괜찮아. 맥크리 괜찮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라인가비?
망치.
디바 맞, 아, 리퍼, 아, 리퍼 까비?
리퍼, 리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뽕.
아, 미안. 약간 애매했다.
괜찮아, 괜찮아.
라인 봐, 라인 봐, 라인 봐. 이거 잡아버려.
어!
아!
어, 이득. 아, 뭐야.
아.
헐. 왜 비비는 거야? 왜 비비지?
루시오 저거 낙사만 노리네.
그니까.
석양이 진.
아, 뭐야. 못 막았네?
괜찮아, 괜찮아.
바보, 맥크리.
아, 리퍼 잡아버려. 리퍼 잡아버려. 나 이제 리퍼랑 1대1 가능?
나 뭐야? 뺏기면 안 돼, 뺏기면 안 돼.
디바, 디바, 디바 온다, 디바 온다.
아이, 뭐다.
못 온다. 아, 못 온다.
<laughs>
보시지.
아, 비트를 쓸 일이 없네. 또 아꼈어.
와, 태보에 참 뭐랄까 질겜런가?
너무 잘해. 또 데리고 있어.
아, 힘들어 진짜.
질겜런가?
최고의 플레이.
아, 나 질동이다. 아, 기름 뺏겼잖아.
이거 루시우랑 아나 낙사다.
딜러는 제 겁니다. 어디서 딜러를 어디서 디바가 딜러를 노립니까?
아이, 아이,
라인이 갖고 가는데.
이게 왜 파츠야?
우리가 우물.